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기다리던 지박소년 하나코군 책, 원작 책이 왔어요. 와, 너무 좋아. <laughs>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여기 박스가 찌그러졌어요. 뭔가 굉장히 힘들었을 것, 되게 찌그러져서 왔을 것 같은. 제가 이걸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르겠습니다. 정말 기다렸다고. 이거 있어요. 짠. <gasps> 아! 있어. <laughs> 어떡하지? 잠깐만요. 꺼내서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아! 이렇게 뒤집어야겠죠? <gasps> 어머나, 5권. 와, 아, 생각보다 작다. 짠! 너무 예뻐요. 죄송해요. 카메라. 지금 얼른 개봉 뽁뽁이를 제거해 보겠습니다. 짠! 이게 1권인 것 같아요. 생각보다 가벼워. 생각보다 작고 가벼워요. 짠! 너무 예뻐요. 5권. 5권이고, 이거는 6권이고, 이게 4권, 3권. 아, 이거 그거군. 아, 이거는 1권은 책이 이게 반대로 돼 있네? 2권, 1권. 아, 생각보다 그림이 커요. 아, 너무 좋아. <laughs> 짠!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짠! 책은 이렇게 해서 찍어야 돼. 네, 그렇습니다. 오늘 이렇게 책 개봉기를 찍어보았어요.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